지수, 즉 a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게 있잖아, 지금. 그래서 요 음의 지수에 대응하는 네, 이렇게 양의 지수 a의 x제곱을 분모 분자에 곱합니다. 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보세요. 자, 원래 식을 한번 그대로 써주고, 자, 이렇게 분모 분자에 썼습니다. 자, 이 분모의 음의 지수에 대응하는 양의 지수 a의 x제곱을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하는 거죠. 자, 그러면 요렇게 곱한 건 이엑스제곱이 되고요. 네, 요렇게 곱한 건 영제곱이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a의 이엑스제곱, 네, 요렇게 곱한 건 영제곱이 됩니다. 영제곱은 일입니다. 일. 자, 그래서 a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 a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 자, 그것이 삼분의 사다. 요 계산은 크로스죠. 그래서 사 곱하기 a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은 네, 삼 곱하기 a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과 같다. 자, 이제 가로를 풀어줍니다. 자, a의 이엑스제곱 빼기 사는 네, 삼 곱하기 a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삼. 이제 좌변, 우변으로 각각 정리하면 네, 결국은 사 곱하기 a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a의 이엑스제곱은 네, 삼 플러스 사. 자, 따라서 a의 이엑스제곱은 칠이더라. 자, 그러면 이제 문제가 얘기한 거는 사엑스제곱을 구하라고 했어. 자, 이것은 지수법칙의 성질에 의해서 이엑스제곱을 다시 제곱하면 되죠. 자, 그러면은 칠의 제곱이니까 그렇죠. 사십구가 됩니다.